어, 수학의 정석 제오 장 두 번째 정수의 분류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정수의 분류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그 대학교에서 배우는 정수론 또는 수학 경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배우는 정수론의 그 기본적인 개념을 어, 이번 시간에 좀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일단은 정수론의 분류, 정수에서는 어떤 정수가 가지는 성질에 따라서 수를 분류하고 어, 성질을 파악하는 데 기본이 되는 어, 목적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는 몫과 나머지입니다. 여기서 일 번에 몫과 나머지 밑줄 긋고요. 이것이 바로 정수의 분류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보통의 경우에 우리가 이의 배수, 삼의 배수, 뭐 사의 배수, 오의 배수 이렇게 배수나 아니면 약수를 따지는데, 사실은 약수나 배수의 모든 개념이 몫과 나머지를 기본 개념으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 여기서 몫과 나머지에서 정수 A를 양수 M으로 나눌 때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밑줄을 긋고 우리가 이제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나머지가 영이면 여기서 A와 M 이 둘 사이에는 배수와 약수의 관계가 있다라는 어떤 성질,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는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몫과 나머지가 바로 정수의 분류, 약수, 배수 이런 성질들의 기본이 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어, A를 정수 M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R이라고 많이 쓰는데요. 이 R의 값이 보면 영보다 커 나왔고 당연히 나누는 수 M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어, 이 정수 큐알은 오직 하나로 정해진다. 사실 이것도 다 증명이 가능한 건데요. 여기서는 증명 과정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어, 정수의 분류인데요. 이거 밑줄 긋고, 이건 이제 이 단원의 핵심입니다. 정수의 분류. 분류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어떤 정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정수는 짝수이거나 홀수일 겁니다. 그죠? 짝수이거나 홀수. 뭐 또 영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 영의 경우는 보통 어, 짝수로 분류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제 짝수와 홀수로만 분류할 수 있느냐? 근데 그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어, 삼을 기준으로도 또 분류할 수 있는데요. 삼의 배수이거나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거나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수라고 분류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음, 그걸 배우는 건데요. 이게 핵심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모든 정수는 어떤 한 개의 양의 정수 K로 나눈 나머지에 의하여, 예요. 나머지, 나머지에 의하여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K의 배수이죠. 그 다음에 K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 남는 수, 이가 남는 수부터 K 마이너스 일이 남는 수까지. 그리고 이때 조건 빠뜨리면 안 됩니다. N은 반드시 정수여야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정수라고 써요. 왜냐면 현재 우리가 배우는 게 정수이기 때문에. 근데 일반적으로 어, 앞에 공부하면서 느꼈겠지만 약수와 배수에서는 어, 양의 정수, 즉 자연수에서만 보통 다뤄요. 음수나 영에 대해서는 잘 다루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정수라고 쓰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자연수 범위에서 어, 많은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자, 이제 기본적으로 이로 나눌 때 아마 이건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모든 수는 짝수 아니면 홀수입니다 라고 분류할 수 있죠. 근데 그거를 어, 짝수 홀수로 표현하지 않고 이엔 또는 이엔 플러스 일로 짝수 홀수를 표현할 수 있느냐, 이제 그걸 묻는 거예요. 이때 n은 정수라고 이제 조건을 줘줬죠. 근데 또 하나 이 뭐냐면 삼을 기준으로 해서 삼의 배수이거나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 또는 삼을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수로 분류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수는 어, 삼의 배수이거나, 그죠? 모든 수는 삼의 배수이거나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거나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수죠. 동시에 두 군데에 속하는 수는 없습니다. 이걸 해서 분류해요. 그리고 빠지는 수도 없어요. 이 세 군데에 어, 모두 속하지 않는 그런 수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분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 보통 이제 이엔과 이엔 플러스를 쓰지 않고요. 이엔과 이엔 마이너스를 쓰는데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n은 정수로 잘 쓰진 않아요. 보통의 경우는 n은 자연수입니다. 양의 정수. 그러려면 n은 일부터 시작하죠. 모든 수를 빠짐없이 쓰기 위해서 홀수는 반드시 이엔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요. 이엔 플러스 일이면 일이 빠지잖아요. 그죠? 또 하나가 이제 어, 세 개인 경우는 분류는 가운데 수가 영이 되는 수로 씁니다. 어, 이렇게 쓰면 굉장히 편리한 게 뭐냐면 세 개의 수를 모두 더하게 되면 이 상수항 부분이 영이 돼요. 그죠? 그래서 계산이 굉장히 편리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밑에 보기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 별표 두 개를 해놓고 반드시 손으로 쓰고 어, 풀이 과정을 써봐야 됩니다. 어, n이 정수라는 조건이 있고요. 이번에는 a의 제곱을 사로 나눈 나머지가 영 또는 일, 즉 이가 나오지 않는다 라는 걸 보여라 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수론이에요. 수학 형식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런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럼 a라는 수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느냐 문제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삼으로 나눈 나머지에서 힌트를 얻는 거예요. 그러면 삼의 배수로 표현하라는 거죠. 그럼 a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면 정수 a를 삼 엔, 그 다음에 삼 엔 플러스 일, 삼 엔 플러스 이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분류라는 거죠. 그래서 자, 일 번 이렇게 씁니다. 일 번 a는 삼 엔일 때, 그 다음에 이 번 a는 삼 엔 플러스 일일 때, 그 다음에 삼 번 a는 삼 엔 플러스 이일 때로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제곱을 하는 거죠. 요 다음부터는 만약에 분류만 할 수 있다면 제곱을 해서 전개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삼으로 묶는 거죠. 삼의 배수, 삼의 배수에다 나머지 일, 삼의 배수에다 나머지 일. 이가 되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영 또는 일임을 증명할 수 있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문제니까 반드시 손으로 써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예제 오 다시 삼 번을 볼까요?
자, 일 번은 기본적인 문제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 보면 삼으로 나눈 나머, 나누면 일이 남고 오로 나누면 삼이 남는 정수. 자, 정수. 요거 밑줄 그어 놓고요. 이걸 과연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요거를 이해하면 나머지가 전체가 다 이해됩니다. 그러면 어떤 정수가 있는데 삼으로 나누면 일이 남고 그리고요. 오로 나누면 삼으로 남아야 돼요. 그죠? 삼 엔, 삼 엔 플러스 일 표현하고 오 엔 플러스 삼으로 표현돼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때 요거를 이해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밑에를 보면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기본적으로 어떤 수라는 걸 알 수 있냐면 여기서 어, 보통의 경우는 큰 수부터 내려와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반대로 삼 엔부터 했는데 보통은 오로 나누어서 삼이 남는 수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풀이 과정을 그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음, 아, 여긴, 아, 그대로 됐네요. 자, 볼까요? 일단 오로 나눌 때 삼이 남는 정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게 핵심이에요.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합니다. 그죠? 자, 요거까지 누구나 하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 m이에요. 그러니까 오 엔 플러스 삼은 오로 나눠서 삼이 남는 전체의 수를 다 표현합니다. 그런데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이 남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 m을 몰라요. m이 어떤 수인지. m은 정수일 뿐이죠. 모든 정수. 그죠? 그럼 이 m이 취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보통 삼 엔 플러스 일로 바로 대입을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이 m은 일단 오를 곱해서 삼을 더한 수인데 이 m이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이 남는 그 수만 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모든 정수죠. 따라서 이 m은 여기서 m은 이게 핵심이에요. 여기서 m이에요. m. 요걸 네모를 해볼까요? m. m이 갖는 수입니다. 이 별표를 해놓고요. 이 m은 마찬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즉 삼의 배수이거나 삼으로 나눠서 일이 남거나 삼으로 나눠서 이가 남는 수, n은 정수. 그러니까 여기서 위에서 m을 썼으니까 다른 어, 문자 n을 쓴 겁니다. 반드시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대입을 하는 거죠. 위에다가. 위에 오 엔 플러스 삼에다가 m에다가 삼 엔을 대입하고 삼 엔 플러스 일을 대입하고 삼 엔 플러스 이를 대입해 전개하게 되면 이 세 가지 꼴이 되는데 이제 삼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죠? 삼으로 나눠서 이 세 개의 수는 모두가 오 엔 플러스 삼을 기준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로 나눠서 삼이 남는 수들입니다. 이 세 개 중에서 삼으로 나눠서 일이 남는 수를 찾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얘는 첫 번째는 아니죠. 그죠? 삼의 배수. 삼으로 나눴을 때 이가 남죠? 삼으로 나눴을 때 일이 남네요. 아, 얘구나. 찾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됩니까? 맨 처음에 어, 오로 나눠서 삼이 남는 수를 하는데 이 m이 문제인 거예요. m이 어, 어떤 수인지 모르는 거예요. 임의 정수라는 거예요. 모든 정수, 그죠? 그러니까 이 m을 다시 한번 삼의, 어, 삼을 기준으로 해서 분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핵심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 이거를 이해했다면 이제 나머지 문제 다 풀 수 있어요. 자, 이 번 볼까요?
자, 이 번은 별표를 해놓고요. 자, 이거는 포함배제 원리. 포함배제 원리는 이제 그 위에 아래 댓글에 포함배제 원리 설명하는 걸 따로, 어, 링크를 달아 놓을게요. 이것은 중요한 거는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 남거나, 요 나가 중요합니다. 나. 자, 나. 이렇게 나. 아, 아니네요. 지우고. 자, 나. 요 나는 사실은 또는이죠. 그죠? 또는이에요, 또는. 그리고가 아닙니다. 요 나에다가 이렇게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오로 나누면 삼이 남는 백 개의 자연수인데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뭐냐면 별표를 해놓고요. 여기다가 포함배제의 원리 한번 적어보세요. 포함, 뭐 이름은 거창해요. 포함 배제의 원리라고 하는데 별거 아닙니다. 원리, 원리. 예, 글씨가 잘 안 써지는데 포함 배제의 원리라고 쓰면 됩니다. 이게 백 이하의 자연수라는 조건 때문에 답이 있는 거예요. 자, 아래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음, 아래에서 일단 삼의 배수를 다 따집니다. 그러면 삼의 배수니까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죠. 그죠? 백 개의 자연수 삼십사 개. 그 다음에 어, 오로 나눠서 나머지가 삼이 되는 수. 그죠? 그러면 오엘 플러스 삼 에서 이십 개. 그건 누구나 찾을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삼십사 개와 여기 삼십사 개와 이십 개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것이 포함되는 거예요. 두 번 카운트 되는 거죠. 그걸 빼줘야 되는 거야. 즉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 남는 수와 일이 남고 오로 나눴을 때 삼이 남는 중복되는 수를 위에 일 번에서 일 번의 방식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죠. 십오 엔 플러스 삼은 삼으로 나눠보세요. 나머지 일이죠. 오로 나눠보세요. 나머지 삼이죠. 그죠? 이, 요거를 찾는 방법은 위의 방법이에요. 일 번의 방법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게 여섯 개라는 걸 찾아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어, 중복됐으니까 삼십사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육으로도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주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어, 오 다시 사 번을 볼까요? 오 다시 사 번은 백 개의 자연수 중에서 이제 조건이 있는 거예요. 어, 백 개의 자연수 중에서 이, 삼, 오로 나눌 때 나머지가 각각 밑줄 거예요. 이, 삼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각각 일, 이, 사. 이걸 풀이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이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일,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 정확하게 일씩 작죠. 그러니까 양변에 이를 더하게 되면, 어, 이 플러스 일, 그러니까 p 플러스 일은 어떤 자연수를 p라고 했을 때 p 플러스 일은 이의 배수이거나 삼의 배수이거나 오의 배수, 이의 배수이고 삼의 배수이고 오의 배수, 즉 이, 삼, 오의 공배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삼십이 됩니다. 그래서 이를 빼야 되니까 이십구, 오십구, 팔십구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우리는 그 방법을 사용해도 되고, 예, 사용하지 않, 위에서 예제에서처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여기서는 이제 큰 수부터 해당된다 그랬죠. 큰 수부터, 즉 오로 나눠 사가 남는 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건데, 문제는 이 K가 문제인 거예요. 자, 요 K, 음, K가 어떤 수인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정수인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다시 분류해야 되겠죠. 삼으로 분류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음, 삼으로 나눴을 때 얼마가 남는 수라고 조건을 주어졌기 때문에, 이가 남는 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K를 이렇게 삼으로 분류하는 거예요. 삼 엠, 삼 엠 플러스 일, 삼 엠 플러스 이, m은 정수로 분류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대입하게 되면 이렇게 세 개의 수로 표현되는데, 이 세 개의 수 중에서 삼으로 나누어서 이가 남는 수를 찾는 겁니다. 얘는 아니네요. 그죠? 일이 남고 삼의 배수이고 맞네요. 그죠? 그럼 이렇게 찾는 거예요. 아, 십오 엠 플러스 십사를 찾았는데, 중요한 건 십오 엠 플러스 십사는 뭐냐면 어, 위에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거예요. 오로 나눴을 때 사가 남고 삼으로 나눴을 때 이가 남는 걸 만족하는 거예요. 이제 이로 나눴을 때 일이 남는 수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요 m이 문제인 거죠. m이 모든 정수잖아요. 그러니까 m이 이엘 또는 이엔 또는 이엔 플러스 일대로 나눠줘야 되는 거죠. 볼게요. 예, 이렇게 됐죠. 그래서 대입을 해서 이렇게 어, 두 개의 수 체계를 찾을 수 있는데 이로 나눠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얘는 이의 배수가 안 되니 이의 배수니까 안 되고, 아, 일이 남네요. 결국에는 삼십 엔 플러스 이십구, n은 정수. 근데 이제 이 수는 영보다 크고 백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영, 일, 이를 대입해서 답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대로 푸는 겁니다. 아까 이제 말했듯이 p 플러스 일로 하면, 요거는 이제 알아만 두세요. p 플러스 일로 하면 어, 최소 배수죠. 나눠 떨어지니까, 그죠? 삼십의 배수 중에서 구하고 빼기 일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예제 오 다시 사 번인데 이건 별표를 일단 해놓고 출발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나머지를 어, 다른 다르게 정의를 한 다음에 푸는 건 왠지 어려워 보이는데 별거 아닙니다. 자, 어려워 보일 뿐이에요. 양의정수 K를 오로 나눈 나머지를 알케이라고 정의를 하는 거예요. 오로 나눈 나머지니까 알케이가 취할 수 있는 값은 영 또는 일 또는 이 또는 사까지 수 중에서 하나입니다. 알겠죠? 자, 그랬을 때 그리고 요식은 외워놔야 돼요. 요식. 이런 형태의 꼴은 이게 인수분해되는 꼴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인수분해가 아니라 좌변으로 이항했을 때 두 다항식의 곱이 상수가 되는 꼴입니다. 요거는 이제 별표를 해놓고 기억을 해두는 게 좋아요. 아래에도 이제 설명을 잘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 조건도 요 기억을 해둬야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어, 정수 에이비에 대해서 일 번, 요거는 쉬워요. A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어, b의 r. 요거는 왜냐하면 a 값과 b 값은 어, 어떤 수인지를 우리가 이제 예상할 수 있는데요. 위의 조건을 만족하는 a, b잖아요. 위 식에서 a와 b를 좀 축약을 할 수 있습니다. 조건을 좀 축약할 수 있는데 요거 밑줄 먼저 긋죠. 자, 이거 어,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위의 형태는 이항, 왼쪽으로 이항을 해서 xy 마이너스 k x 플러스 y, 그러니까 x와 y의 계수가 같은 거예요. k로. 그럴 때는 이렇게 x 마이너스 k 곱하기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의 제곱으로 인수분해야 됩니다. 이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r 플러스 a와 r, r 플러스 b 둘 다 계수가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둘 다 이항하는 겁니다. 그죠? k가 일인 꼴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고 양변에 일을 더하는 거예요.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하면 인수분해 됩니다. 이렇게. 음. 자, 요게 이제 핵심인 거죠. 요거를 알아야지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니까 별표. 굉장히 중요한 식이라고 그랬습니다. 별표를 해놓고요. 그러면 음, 알에이와 알비가 취할 수 있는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조건이 있죠. 알비가 더 크다라고 그랬으니까 취할 수 있는 것은 알에이가 이이고 알비가 삼인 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A는 오로 나눠서 나머지가 이가 남는 수, 즉 오엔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어, B는 오로 나눠서 나머지가 삼이 남는 수, 즉 오엔 플러스 삼이라고 발견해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A의 제곱 플러스 삼비를 대입해서 전개하면 중요한 건 나머지니까 나머지 오의 배수인 부분, 그 다음에 플러스 삼, 그러니까 오로 나누면 나머지가 삼인 부분을 찾아낼 수 있는 거죠. 그죠? 나머지를 찾는 거이기 때문에 어, 식이 복잡해 보여도 사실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자, 이 번 볼게요. 자, 이번은 어, 별표를 일단 하고 시작하죠. 별표. 갑자기 x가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식도 밑줄 긋고요. R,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사인 정수. 여기서는 중요한 게 정수 x예요. 요거 정수 x. 만약에 정수가 아니면 이 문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정수 x에 대해서. 그러니까 x도 오로 나눴을 때 얼마가 남는 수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이 번을 볼까요? 일단 x를 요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요게 핵심이에요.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p라고 하자. 그죠? 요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느냐를 묻는 문제예요. 이게 별표. 이런 표현 능력을 묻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나머지가 p면 p값은 영보다 크거나 그보다 작겠죠. 그죠? p는 의미하는 정수가 되겠고. 그런 다음에 대입하는 거예요, 무조건. 대입해서 전개해 놓으면 자, 오의 배수인 부분을 쭉 찾아요. 그죠? 오의 배수인 부분, 그 아닌 부분, 나머지 부분. 그래 결국에 r하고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이피 플러스 삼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그 값이 사라는 거예요.
근데 이때 어 그러면 빼서 p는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p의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은 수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p가 영일 때, 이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까지 대입해서 만족하는 거를 찾는 겁니다. 이해되죠? 나머지입니다. 그러니까 방정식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오 다시 오 번을 볼까요? 일단 오 다시 오 번도 별표를 일단 해놓고요. 그러니까 별표를 해놓고 굉장히 좋은 문제입니다. 일단 이번에는 어, 팔로 나눈 나머지를 알엔이라 뒀어요. 그러니까 아까는 오였고 지금 팔이었다는 거 차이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굉장히 간단. 일 번은 음, 팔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 남는 수, 그리고 B는 팔로 나눌 때 나머지가 오가 남는 수니까 금방 할 수 있겠죠. 이건 어렵지 않아요. 그죠? 이에이, 이비, A와 B를 어, 팔 엔 플러스 일, B를 팔 엔 플러스 오로 표현한 다음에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별표를 하나 해야 됩니다. 이 번 별표를 해놓고요. 이거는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어, 알에이 플러스 삼이니까 A는 팔 엔 플러스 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A 플러스 오 비는 이니까 이때 B 값을 먼저 정해줘야 되는데 B는 팔 엔 플러스 몰라요 K 라고 정해놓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요 식을 전개해서 이라는 조건에서 K 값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어, 삼 번이 제일 어렵죠. 아무래도 사 제곱을 우리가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건 별표 두 개. 근데 나머지 문제이기 때문에 해결이 가능한 거예요. 이것도 밑줄 그어놓고요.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거 밑줄 그어봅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대입만 하면 되는 거예요. 대입만 하면 나머지 일이랑 금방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여기서는 이 번에서는 이제 B 값을 이렇게 정의해야 됩니다. B 값. 그죠? 그러니까 B 값은 팔로 나눴기 때문에 K 값은 영부터 칠까지 수 중에서 하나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K 값이 될 수 있는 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A 값을 팔 엔 플러스 삼, B 값은 팔 엔 플러스 K로 놓고 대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부분, 나머지 부분 오 케이 플러스 삼 인데 K가 취할 수 있는 것이 영부터 칠까지 그러니까 대입을 하는 거예요. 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 이 수, 이 여덟 개의 수 중에서 만족하는 K 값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삼 번이 이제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삼 번도 사실은 어, A 값은 팔 엔 플러스 K가 되겠죠. 이 K 값은 영부터 칠까지 수 중에서 하나. 그죠? 사 제곱은 어떻게 구하냐면 제곱의 제곱이니까 A의 제곱을 먼저 계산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앞부분은 팔의 배수. 그죠? 그냥 팔의 배수니까 팔의 제곱은 팔의 배수는 제곱해도 팔의 배수잖아요. 그러니까 특정한 수, 어, 특정한 수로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팔 에이로 표현하는 겁니다. A. 그리고 나머지 부분 k의 제곱. 그래서 두 개의 항으로 표현해도 돼요. 왜냐하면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팔의 배수는 제곱해서 팔의 배수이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다시 양변을 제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다시 이제 팔의, 팔의 제곱 부분과, 아, 팔의 제곱이 아니라 팔의 배수 부분과 팔의 배수가 아닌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k의 사 제곱만 아, 남아요. 그죠? 이 값이가 되는 거예요. 네 제곱한 값이가 되는 거예요. 예. 자, 이제 다 왔죠. 이제 요거예요. 네 제곱한 값이 팔의 배수가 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영부터 칠까지를 네 제곱해서 영이 되는 수를 찾는데, 사실은 그, 어, 네 제곱한 수가 팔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인수를 이로 갖는 수밖에 안 돼요. 인수를 반드시 이로 가져야 되겠죠. 그랬더니 이, 사, 영, 이, 사, 육 딱 떨어지죠. 그죠? 어, 그렇게 생각하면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예, 끝나는데요. 정수의 분류는 정수론, 그러니까 정수의 성질을 탐구하는 학문의 기초가 된다고 그랬죠. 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할 때 이렇게 수의 분류는 정수의 분류하는 능력에 따라서 어, 굉장히 편차가 갈라집니다. 세심하게 여러 번에 걸쳐서 반복해서 손으로 직접 쓰면서 공부를 해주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